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. 이름은 좀 긴 것 같은데 기억은 꼭 하셔야 돼요. 자, 그림으로 먼저 보겠습니다. 우리가 두 개의 변을 평행하게 그어버리면 이 삼각형과 그 다음에 커다란 삼각형 두 개가 보여요. 근데 평행선만 나와버리면 항상 단골로 나오는 각이 있죠. 뭐요? 동위각이 같아요. 나도 같아요. 이것만 해도 벌써 AA 닮음이 돼요. 누구랑 누구랑? 요 작은 거랑 저기 엄청 큰 놈이랑 닮았어요. 삼각형이 닮았기 때문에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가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와 같고, 이게 바로 밑변의 비와 같기 때문에 이 비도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두 번째 그림에서는 이것도 같아요. 자, 보세요. 이 길이와 전체의 길이가 같으면 나머지 잘려버린 이 남은 길이의 비도 같아요. 그래서 A 대 A'는 B 대 B'과 같다. 이래도 돼요. 마찬가지로 그러면 전체 길이와 잘린 거의 비는 이쪽에서도 전체 길이와 잘린 거의 비와 다 같아요. 그 비가 다 똑같진 않아도 지금 이거의 이거의 비가 얘와 얘의 비와 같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렇다면 요걸 이용해서 어떻게 문제를 푸나 한번 봅시다. 다음 그림에서 BC와 DE가 평행할 때 요 화살표만 보이면 평행하다는 뜻이에요. 동의각 엇각 해줘야 돼요. 자, 첫 번째 그림에서는 9대 3 보세요. 이쪽 길이가 뭐예요? 저 길이의 3분의 1인데요. 나도 너의 3분의 1이야. 그래서 9대 3은 간단하게 하면 3대 1인데 그게 6대 x와 같아요. 그래서 x는 2cm 이렇게 대답해 주면 돼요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그림 볼게요. 요 길이를 비교하고 있습니다. 그 길이는요, 옆변에서 볼 때는 반드시 뭘 봐야 되냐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으로 봐야 됩니다. 그렇게 해야 x 대 8이 만들어져요. 자, 그러니까 우리는 닮은 비를 4대 6이 아니에요. 4대 10이에요. 그것이 바로 x 대 8입니다. 이렇게 해줘야 돼요. 그러면 10x는 4, 8, 32, x는 3.2 이렇게 가요. 자, 오른쪽 삼각형 한번 보면 세 번째.
세 번째는 평행하기 때문에 어디가 같으냐면 요각이 여기랑 같아요. 이번에는 억각이 같다는 성질을 이용한 거예요. 얘는 얘랑 같죠. 그렇지 않아도 여기는 이미 막꼭지각이라서 같아요. 이럴 때 우리 무슨 닮음? AA 닮음이라고 말을 해요. 자, 그렇다면 잠깐만요. 막꼭지각을 이렇게 파란색으로 칠해버릴게요. 이제 각으로 이름을 얘기하면서 가면 편합니다. 자, 어떻게 편하냐면 파란색부터 빨간 동그라미까지 AC는 대응변이, 오른쪽에서는 파란색부터 여기 E까지가 가능해요. 그 길이를 말하는 거예요. 오, 거기가 그거예요. 지금은 그림이 살짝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요 전체 길이가 9예요. 요 길이가 X이고 요 길이가 4예요. 그리고 요 길이가 8입니다. 자, 대응변이 보입니까? 자, 그럼 대응변 한번 맞춰볼게요. AB의 대응변은 바로 이쪽이 됩니다. AD가 돼요. 각을 잘 보세요. 파란색부터 X까지, 파란색부터 X까지. 그러면 닮은 비는 작은 거는 4, 큰 거는 8. 간단하게 하니까 1대2 닮음이네요. 그것이 어떻게 돼요? 여기까지와 X가 되겠죠. X는 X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여기는 뭐라 그래요? 9 빼기 X라 그러면 돼요. 좋아. 그럼 1대2는 9-X 대 X 할게요. 외항의 곱, 내항의 곱 계산해 줍니다. X는 9, 2, 18-2x, 3x는 18, X는 그래서 6이 되겠네요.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. 위에서 얘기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를 잘 떠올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, 중점 연결 정리를 딱히 말했던 거는 이제 나중에 무게중심과 연관돼서 상당히 많이 나와요. 당연한 거니까 당연한 것처럼 기억합시다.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, 바로 옆에서 두 점을 연결했다는 거예요. 중점을 잡아서. 그러면 반드시 얘네랑 얘네는 서로 평행하고 그리고 그 길이가 2분의 1이다. 그 얘기예요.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너 반 잡았지? 그러니까 나는 두 배야. 나도 반 잡았지? 그러니까 나는 두 배야. 그리고 우리는 끼었어. 닮은 삼각형이죠? SAS 닮음이라서 그래요. 반대로 말을 서로서로 막 바꿔도 당연히 똑같아요. 자, 어떤 식으로 바꾸냐면 삼각형의 한 변의 중점을 지나면서 네가 밑변의 평행의 선을 긋잖아? 그럼 너도 이등분돼. 그 말이에요. 다른 한 변에 평행한 직선은 나머지 한 변의 중점을 지나버린다. 그 얘기예요. 역시 닮은 비가 1대 2가 됩니다.
자, 굉장히 독특한 각의 이등분선 정리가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평행선 정리를 이용을 한 건데 중간 과정을 조금은 설명을 할게요. 자, 첫 번째, 여기는 내각의 이등분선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은 외각의 이등분선이에요. 그러니까 주 삼각형은 이 삼각형 ABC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요 삼각형 ABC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나는 요 삼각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먼저 내각의 이등분선을 한번 볼게요. 내각의 이등분선을 증명을 할 때는 주악 연장합니다. 주악 연장합니다. 그리고 이 내각의 이등분선에 평행하게 이렇게 평행선을 그어버려요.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? 요각이 요각과 동위각이에요. 그 다음에 요각이 요각과 억각이에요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요 점을 E라고 얘기할게요. 자, 그러면 보입니까? 자, 뭐가 보여요? 뭐가 보이냐면요. 이거 대 이거는 BD 대 DC라는 길이의 비가 보여요. 보이죠? 자, 다시 잡아줄게요. BA 대 AE는 BD 대 DC와 같습니다. 삼각형을 지금 어떻게 보고 있냐고요? 자, 요렇게 생긴 삼각형하고 엄청 커다란 삼각형 두 개를 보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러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꼭지점 B로 보고 있는 거네요. 맞습니다. 자, 그걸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. BA 대 AE는 BD 대 DC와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AE는 무엇과 같다? AC와 길이가 같다 그랬어요. 바꿔버릴 거예요. 자, 여기는 이름도 살짝 바꿉니다. BA, AB로 바꿔도 돼. 그 다음 AE는 AC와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 해서 AC로 바꿔버립니다. 그러면 BD 대 DC는 그대로 쓸게요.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, 자, 이제 원래 삼각형으로 갈게요. AB 대 AC는 BD 대 DC와 같다. 그 말을 하고 있어요. 자, 다시 그림으로 외우세요. 문자로 외우지 마세요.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과 같다. 이렇게 기억하세요.
자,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과 같다. 외울 수 있죠? 이렇게 외우세요. 그 다음에 외각의 이등분선. 외각의 이등분선도 똑같은 원리로 가는데요. 이번에는 어디서 평행선을 그었냐면 요 C에서 외각의 이등분선에 평행하게 이 변에 닿습니다. 요렇게. 자, 그러면 여기서 각을 이등분한 게 여기는 억각, 여기는 동위각. 그래서 요 점을 E라고 얘기하면 요 길이가 요 길이와 같아요. 자, 여러분 또 뭘 보고 있냐면 지금 이렇게 커다란 삼각형과 이렇게 생긴 삼각형을 꼭지점을 B를 공유하고 있는 두 삼각형을 보고 있어요. 자, 이제 B를 어떻게 세울 거냐면 전체 대 남은 뒤쪽으로 볼 거예요. 전체 대 남은 뒤쪽으로 B를 볼 거예요. 아까 위에서 했었어요. 자, 다시 전체 대 남은 뒤쪽, 전체 대 남은 뒤쪽으로 B를 볼 거예요. 그러면 BD 대 남은 뒤쪽이 CD였거든요. 그렇죠. 는 저쪽에서는 BA 대 남은 뒤쪽이 EA였어요. 좋아요. 자, BD 대 DC는 그대로 놔두세요. BD 대 DC라고 할게요. DC는 BA, AB로 바꿔. 그 다음 EA가 누구랑 길이가 같냐? AC랑 같아요. 자, 요거를 이제 그림으로 가서 공식으로 보겠습니다. 지금 무슨 그림을 하고 있냐? 외각의 이등분선을 하면 AB 대 AC가 뭐냐면요. AB 대 AC는 입니다. 그리고 BD 대 DC 볼까요? BD 대 DC가 돼요. 이 그림 잘 기억하세요. 자, 어떻게 외우냐? 왼쪽 대 오른쪽은 전체 대 뒤쪽입니다. 한 번 더. 왼쪽 대 오른쪽은 전체 대 뒤쪽이에요. 이게 외각의 이등분선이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.